이곳 밴쿠버에서 오기까지 지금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거치고 그리고 많은 곳에서 모여주셨습니다. 먼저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예수의 복음 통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음성가로서 깨어라 성도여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찬양합니다. 깨어라 성도여! 깨어라 성도여, 회개의 창을 열고 회개의 창을 열고 주 앞에 두 손을 들자. 깨어라 성도여! 깨어라 성도여, 부흥을 각 성령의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구하자. 그것만이 그것만이 민족의 운명을 바꾸 열방을 살리는 길, 열방을 살리는 길. 갈멜산 제단에 갈멜산 제단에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. 깨어라 성도여! 깨어라 성 복음의 나팔 불며 복음의 나팔 주 영광 크게 외치자. 주 영광 크게 외치자. 깨어라 성도여! 깨어라 성 부흥의 파도 친다. 부흥의 파도 친 믿음의 돛을 믿음의 돛을.